에이에프더블유는 삼성 에스디아이로 제품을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술력과 경쟁력을 갖췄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매력적인 종목이고요. 신공장이 완공되면 이에 따라 실적도 좋아질 걸로 보이고 주가도 재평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제가 공부를 해서 영상 가져와 봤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 박피디입니다. 이번에 공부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에프더블유입니다. 주로 이제 마찰 용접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 회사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음극단자를 제조해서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찰 용접이라는 거는 어, 용접하고자 하는 두 재료를 마찰 용접기에 물려서 한쪽은 고정을 시켜놓고 다른 한쪽을 고속으로 회전해서 어, 마찰열로 인해서 용접을 하는 그런 용접 방식을 말하는 거고요. 어, 에이에프더블유의 성장 연혁을 보면은 이천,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법인 설립해서 십 년 뒤인, 십 년 뒤쯤인 이천십, 이천구 년도에 삼성 에스디아이에 업체 등록을 하고요. 어, 동반 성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고성장을 이룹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삼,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 베스트 파트너 상도 수상을 했고요. 앞으로 더 추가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 음극 단자는 이런 모형으로 생겼고요. 구리와 알루미늄 이종 접합을 해놓은 형태입니다. 그리고 신규 산업으로는, 신규 아이템으로는 그 배터리와 배터리를 연결해주는 전선 대신에 부스바라는 그 제품을 사용하는데, 이것 또한 구리와 알루미늄 이종 접합을 해놓은 형태고요. 어, 이런 신사업 부분 지금 추진 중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뒷부분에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마찰 용접은, 어, 마찰 용접만의 강점이 있어요. 이종 접합이라고 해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알루미늄과 구리, 다른 금속을 접합할 수 있는 그런 용접 방식이고요. 접합 강도도 다른 용접에 비해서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런 기술력이 있고 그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이천구 년 세계 최초 음극 마찰 용접 단자를 생산을 해서 양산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면서 전기차용 부품 업체로 발돋움을 했고요. 일반 용접으로는 이종 재질의 접합이 불가능한데 그 이 회사는 그 자체 제작한 설비를 통해서 독일 경쟁사 제품 대비해 가격이 칠분의 일, 생산성은 두 배, 어, 이런 우수한 기술력을 통해서 마찰 용접으로 고강도의 접합을 실현해 높은 성장성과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 연 오천만 개의 생산 캐파를 보유하고 있고, 공모자금을 바탕으로 그 칠월 일일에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공모자금을 바탕으로 사공장을 신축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내년이죠. 어, 이천오백만 개의 추가 생산 캐파를, 어, 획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동사는 중국의 합작 회사를 설립해가지고 중국 이차전지 시장에 진출 예정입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중국에도 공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따라가서 합작법인 설립해서, 어, 납품을 할 예정이고요. 어, 중국 전기차는 절반 이상의 각형 타입의 이차전지를 사용해서, 그 각형 타입이란 게 음극 단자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중국 전기차의 절반 이상의 각형 타입이 들어가다 보니까 또 중국에 대한 시장 전망이 굉장히 또 좋습니다. 어, 주요 제품인 음극 마찰 용접 단자를 공급 시 높은 성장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동사의 신제품인 씨에이에프 부스바가 기존 제품들보다 그 비용 측면에서 우위에 있기 때문에 기존 제품을 대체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사공장 가동에 따른 생산 증가, 중국 진출에 따른 매출 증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신제품인 부스바 기대로 장기 성장성을 높여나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그 한 삼 년간 그 중국에서 자국 업체들만, 자국 배터리 업체들만 보조금을 지원을 해줬어요. 해외 업체들은 보조금을 끊었는데 이 빗장이 오늘 풀렸다고 뉴스가 나왔어요. 그 엘지화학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예, 승인이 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논의 중이라고 나왔습니다. 그 보조금 지급을 하기 때문에 그 중국 자국 업체들과 이제 본격적으로 경쟁을 할 수가 있고요. 이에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논의 중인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승인이 나면은 이에 따라서 수혜가 또 예상이 됩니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부분으로 보이고요. 글로벌 전기 자동차 시장 전망인데 연평균 상승률이 삼십삼 퍼센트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시점이 이쯤이 되겠죠? 이천십구 년 말이니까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물론 이제 이건 예상치고 더 상승할지 이거보다는 좀 적게 상승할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전망은 굉장히 좋습니다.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전망, 어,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이죠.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 발전은 그 발전량 일정치가 않아요. 태양, 어, 그 햇빛이 그 잘 들어올 때도 있고 비가 오거나 할 때는 잘 안 들어올 때도 있고, 풍력도 바람이 굉장히 잘 불 때도 있고 안 불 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차전지 그 배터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같이, 어, 설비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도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어, 이 부분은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 사십이 퍼센트 예상이 되고 있어요. 폭발적인 이 부분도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아요.
어, 시장 전망이 또 굉장히 좋고 모든 배터리 회사들이, 어, 캐파 증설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도 굉장히 많은 폭의 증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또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매출액, 어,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마찰 용접 기술은 약 육십여 년간 활용된 오래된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내 시장에서는 신공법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장은 국내와 다르게 자동차, 어, 산업 분야에서 우주항공 분야까지 폭넓게 활용이 되고 있으며 양산화 단계에 있는 핵심 기술이기도 합니다. 어, 국내 자동차 업계인 현, 현대자동차와 자동차 경량화의 한 부분으로 마찰 용접 기술을 연구하고 있고, 또한 자동차 부분은 아니라 그 항공 분야 그리고 건설 및 중장비 분야에서도 경량화에 대한 연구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앞으로 마찰 용접에 대한 연구 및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시장 또한 확대될 전망으로 보이고요. 그 동사에서는 이미 그 자동차 부품이나 그 중장비용 부품을 제조 생산하고 있어요. 어, 앞으로 이런 부분 시장이 또 커지면은 이에 대한 수혜가 또 발생이 되겠죠. 어, 자세한 동-, 종목을 들여다보면 에이에프더블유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상장을 해가지고 상장 이후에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 실적이 좀 안 좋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주가가 좀 하락이 되고 있는데요. 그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좀 성장을 할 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에 따라서 지금 하락폭은 좀 일시적일 것 같아요. 그 장기 투자하는 분들에게도 좋고, 그 주가가 좀 더 하락이 되면은 그 저가에 매수를 해서 굉장히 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또 됩니다. 어, 시가총액은 천백육십오억, 외국인 소진율은 일 점 일사 퍼센트, 퍼는 지금 십 정도 나오는데 제 예상으로는 그 전환 우선주도 가지고 있어요. 뭐, 예, 비중이 좀 굉장히 적긴 한데 전환 우선주까지 감안을 해도 퍼는 뭐 이십은 넘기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칠로 좀 낮은 편입니다. 실적 보면은 십육, 십칠, 십팔, 어, 꾸준히 상승을 했고 십구 년도에 그 올해 아마 매출액은 이천칠, 아, 이백칠십억 정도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작년에 비해서는 매출액이 좀 적어요. 어, 육십오억, 육십사억, 육십구억. 아마 사 분기는 이렇게 나오긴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힘들 것 같고, 자세한 부분은 이제 주식 담당자랑 통화를 해봐야겠지만 그 부분 이제 뒷부분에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이 정도까지 힘들 것 같고 비슷한 수준이지 않을까. 그러면 따라서 이백칠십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이때 순이익이 좀 많이 감소가 돼가지고 작년에 비해서 순이익은 좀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보유 지분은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임원 현황은 진정아 대표가 지금 학력은 문화인류학과 학사 나오셨는데 그래도 관련된 업종에 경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산공업사 부사장으로 지내셨고 지금 대표이사로 재직 중이시고요. 남편분이 회장, 회장님이세요. 어, 김경균 대표가 고려대 금속공학과 학사, 그리고 성균관 과학기술대학원 석사 나오셨고 지금 현재 회장님으로 계시고요. 어, 맨 처음에 사진으로 보여, 보여드렸던 분들인데, 어, 대표이사분이시고 이분이 회장님이시죠. 대표이사 회장님이십니다. 어, 최근 공시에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최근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그 앞으로 이제 신규 산업이죠. 신규 시장 지금 퓨즈용 부스바 제조 방법, 선형 마찰, 어, 용접을 이용한 부스바 제조 방법, 이런 부스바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활발하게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어, 특허권 취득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역량을 좀 집중하고 있는 걸로, 어, 확인이 돼서 제가 이 부분 좀 공시 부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집중적으로 지금 역량을 집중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연혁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삼성 에스디아이 업체에 등록이 됐고 이천십육 년도에 삼성 에스디아이 파트너, 베스트 파트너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독점 공급하고 있고요. 어, 음극 마찰 용접 단자. 그 사업계획서 보면은 읽을 만한 부분, 흥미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업계획서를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어, 자세한 내용 제가 뽑아왔는데요. 어, 흥미로운 부분, 꼭 읽어야, 읽어봐야 될 만한 부분 뽑아봤습니다. 음극 마찰 용접 단자. 어, 당사의 자체 조사 자료에 따르면 국내 기업은 당사가 유일하며 그 국내 시장 내 음극 마찰 용접 단자의 시장 점유율은 당사가 백 퍼센트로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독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내 업체의 경우에 당사 외에도 케이디엘이라는 업체가 음극 마찰 용접 단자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찰 용접 임가공품은 당사의 자체 조사 자료에 따르면 국내에서는 마찰 용접 임가공품을 대량 양산화에 성공한 기업이 드물고 이종 비철금속 마찰 용접까지 어, 구리와 알루미늄 이종 접합이죠. 어, 완벽하게 구현한 업체는 국내에서 당사가 유일하므로 당사가 국내 마찰 용접 임가공 시장에서 상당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기술력으로는 당사의 음극 마찰 용접 단자의 경우 이에스에스 및 전기차의 엘브이에스 등에 활용되는 배터리에 투입되고 있으며 어, 중대형 전지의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아우디, 크라이슬러 등 자동차 업체의 배터리에 탑재되어 고객사로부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꾸준한 알앤디를 통하여 확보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기차, 아이티기기, 이에스에스, 파워툴 등, 어, 글로벌 시장에서 이차전지 음극마찰 용접단자의 부분의 그 전문 기업으로서 국내에 관련한 분야, 분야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공장 사업을 또 도입을 하고 있었, 있는데요. 당사는 이천십칠 년도 일월에 스마트 공장 사업을 추진하면서 일 단계 도입을 통해 자주검사 이력을 전산화하고 초중 종품의 품질관리 강화 등 시스템의 데이터 투명성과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있고요. 또한 엠이에스와 이알피 등 시스템을 연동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 삼월 스마트 공장 이 단계 시스템을 고-, 도입을 추진하고 있고, 공장 자동화를 실현하여 스마트 공장의 고도화 단계에 이르기까지 당사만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궁극적으로 기업 경영에, 기업 경영에 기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생산에 필요한 그 장비까지 직접 이 회사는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독일의 경쟁업체에서 사, 어, 사 들여오지 않고 도입하지 않고 직접 자체 생산해서, 어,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이런 스마트 공장 사업까지, 어, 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비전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 신규 사업으로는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부스바는 전기차의 비엠에스와 인버터 및 충전 단자 등의 전기적인 연결을 위해 사용되며 이차 전지의 모듈과 모듈 및 팩과 팩의 연기, 아, 전기적인 연결을 위해서 꼭 필요한 핵심 전력 부품이고요. 전선을 대체하는 그런 부품으로 알고 있어요. 이 부분도 이종접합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구리와 알루미늄으로 이종접합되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부분으로 시추 및 건설용 casing rod가 있는데, 이 부분은 그 현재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제품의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차 전지에 사용되는 이런 부스바가 또 큰 비중을 차지할 걸로 보이고요. 어, 시추 및 건설용 casing rod는 비중이 다소 좀 적을 걸로 보여요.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설명드릴 내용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제가 일 부랑 이 부로 나눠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어, 일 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부에서는 보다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재무제표, 주식 담당자랑 통화한 내용, 그리고 예상되는 퍼, 어, 이게 그 우선 전환 우선주가 있다 보니까 퍼가 또 희석, 그 주식 총수가 희석될 여지가 있어요. 이런 부분 감안해서 또 퍼를 계산한 부분 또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어, 이 부도 꼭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주식투자TV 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